옛날 어느 숲속에 날렵하고 욕심 많은 사냥꾼이 살고 있었다. 그는 누구보다 빠르고 민첩해서 사냥감을 놓치는 일이 거의 없었다. 그의 목표는 언제나 더 많은 사냥감을 잡아 마을에서 인정받는 것이었다. 어느 날 사냥꾼은 숲을 걷다가 토끼 한 마리를 발견했다. 토끼는 잽싸게 도망치기 시작했지만 사냥꾼은 능숙하게 그 뒤를 쫓았다. 조금만 더 뛰면 토끼를 잡을 수 있을 것 같던 순간 갑자기 그의 눈에 반대편에서 또 다른 토끼가 뛰어가는 모습이 보였다. 저 토끼는 더 크고 살도 많아 보이는데. 사냥꾼은 순간 망설이다 눈앞의 토끼를 뒤로 하고 새로 나타난 토끼를 쫓기로 했다. 하지만 그가 방향을 바꾸어 뒤쫓기 시작하자 새로운 토끼는 이미 숲속으로 사라지고 있었다. 당황한 사냥꾼은 다시 처음 쫓던 토끼를 찾으려 했지만 그 역시 이미 멀리 도망가 버린 뒤였다. 빈손으로 돌아온 사냥꾼은 고개를 떨구며 혼잣말했다. 가는 토끼 잡으려다 오는 토끼에 눈이 멀어 결국 둘 다 놓쳐버렸구나. 그날 이후 사냥꾼은 욕심을 부리지 않고 한번 목표를 정하면 끝까지 집중하기로 결심했다. 그는 깨달았다. 욕심 때문에 지금 가진 것을 소홀히 하다 보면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이 이야기는 가는 토끼 잡다가 오는 토끼 놓친다는 속담처럼 두 가지를 동시에 이루려는 욕심이 오히려 모든 것을 잃게 만들 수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친다. 중요한 것은 눈앞의 기회를 소중히 여기고 한 가지에 충실하는 태도라는 것을 알려주는 교훈이다.